다음 중 네트워크 연결을 위하여 사용하는 프로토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프로토콜의 정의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프로토콜이란 것은 컴퓨터 간에 정보를 주고받을 때에 통신 방법에 대한 규정을 얘기를 하는데요. 자, 사람들끼리도 프로토콜이 필요합니다. 자, 한국 사람하고 뭐 외국 사람이 있다라면은 이 서로 이제 통신을 하려면은, 대화를 하려면은 한국 사람끼리는 한국어를 하면 되겠지만은 외국 사람끼리 또 대화를 하려면은 또 다른 언어가 또 필요할 거예요. 그죠? 한국어로 하든 뭐 영어로 하든 서로 이제 어떤 통신 방법이 맞아야만 커뮤니케이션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이게 LG 컴퓨터고요. 이게 삼성 컴퓨터다. 서로 제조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통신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통신을 할 때는 A라는 프로토콜을 이용을 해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둔 겁니다. 그게 이제 프로토콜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인터넷을 이용을 할 때, 인터넷을 연결할 때 쓰는 가장 표준 프로토콜이 TCP/IP 프로토콜이 되는 겁니다. TCP/IP 프로토콜이 없으면은 서로 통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규정이다, 규약이다. 그렇게 프로토콜의 정의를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1번에 보시면은 통신을 원하는 두 개체 간에 무엇을 어떻게 언제 통신할 것인가에 대한 대약속한 통신 규정이다. 맞는 얘기고요. 그리고 아래쪽 얘기, 자, 4번은 바로 되겠네요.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프로토콜은 TCP/IP다. 자, 그래서 1번하고 4번은 맞는 얘기인데 2번하고 3번을 이해를 하시려면은 OSI 7계층이라는 프로토콜 계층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OSI 7계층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이렇게 프로토콜을 7단계로 만들었습니다. 7단계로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단계로 이제 만든 이유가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이 서로 메신저를 주고받으려고 하잖아요. 그죠? 메신저를 하는 겁니다. 뭐 카카오톡을 하든 메신저를 서로 주고받는데, 자, 메신저를 서로 주고받으려면은, 메시지를 주고받으려면은 어떤 것이 서로 맞아야지 서로 통신이 되겠습니까? 제일 먼저 물리 계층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케이블로 연결이 되어 있고 모뎀이라든지 코덱이라든지 통신 장비가 서로 어떤 약속된 규약에 맞춰져 있어야만 통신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죠? 여러분들 컴퓨터 본체에 보면은 통신 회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연결되어 있는 이 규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공통된 어떤 그 약속 규약에 맞도록 만들어져 있어야만 B라는 컴퓨터에서도 이렇게 연결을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서로 전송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물리 계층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연결하는 그 방식에 대해서 규정을 했는 거예요. 그게 일단 맞아야 되잖아요. 맞습니까? 그리고 쭉쭉쭉 올라가서 마지막 단계 7단계 7계층 같은 경우에는 응용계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자 프로그램, 만약 그쪽에서 카톡을 쓴다라면은 여러분들도 카톡을 쓰고 있어야만 서로 통신할 수 있잖아요. 프로그램 맞습니까? 그래서 1계층부터 해서 7계층까지 있는 거고요. 1에서 3계층까지가 하위 계층, 이거 상위 계층, 그렇게 보통 구분을 합니다. 자, 이거 먼저 물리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 네트워크 계층, 전송, 세션, 표현, 응용 이렇게 시험에는 그 7계층의 순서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암기하시는 방법은요. 앞 글자만 기억을 하십시오. 물대내 전세표응, 물대내 전세표응 이렇게 첫 글자를 일단 기억을 하셔야 돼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각각을 이제 특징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단순히 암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해를 도와드릴게요. 자, 물리계층은 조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A 컴퓨터하고 B 컴퓨터하고 일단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 그것에 대한 규약이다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 데이터 링크 계층은요. 두 컴퓨터 간의 데이터 통신에 대한 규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A라는 컴퓨터하고 B라는 컴퓨터가 일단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서로 주고받으려고 하잖아요. 통신을 하려면 어떤 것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에러 발생하지 않도록 에러 검출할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그리고 흐름, 데이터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죠? 그것을 또 제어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만든 겁니다. 정의를 해둔 거예요. 그 다음 네트워크 계층. 자, 데이터 링크 계층은요. 두 컴퓨터 간에 지켜야 할 약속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트워크는 뭡니까? 컴퓨터가 두 대만 있는 것이 아니죠. 여러 대의 컴퓨터가 이렇게 망으로 연결된 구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컴퓨터끼리 서로 통신하려면은 어떤 것을 고민을 해야 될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경로를 설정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자, 두 대끼리 서로 통신할 때는 경로란 개념이 없어요. 왜? 여기서 보낸다. 받는 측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네트워크에서는 여기서 보낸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경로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전송을 할 때도 이렇게, 이렇게 전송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전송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전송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트워크 계층에서는 경로의 개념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전송 계층에서는 실제 전송하기 위한 규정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세션 계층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교환을 관리하기 위한 규정. 자, 동기를 조절한다 이런 특징이 나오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서로 데이터를 이렇게 전송을 하잖아요. 그죠? 동기를 조절한다는 얘기는요. 서로 눈을 맞춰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대화를 할 때, 다른 사람하고 대화할 때 서로 눈을 맞추면서 서로 호응을 해주면서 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을 때도 서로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자, 표현 계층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그냥 무작정 순수하게 보내면 안 되겠죠. 암호화를 해야 되고 코드화 해야 되고 압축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자, 응용 계층은 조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프로그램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 보시면은 OSI 7계층 모델의 세 번째 계층. 자, 일단 머리 첫 글자만 아시면 이것은 답인지 아닌지 선택할 수가 있겠죠. 다른 건 모른다 하더라도 물대내라도 알고 계시면은, 그죠? 자, 이게 1, 2, 3이잖아요. 근데 3이라고 얘기했으면 네트워크 계층이 맞는데 여기서 데이터 링크 계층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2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프로토콜의 특징, 기능을 얘기를 하는데 흐름 제어, 동기화, 에러 제어, 뭐 이런 것들 뭐 말씀드리면서 이제 개념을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이 프로토콜의 기능이구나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